예천군이 이천이십 년산 공공비축미 건조벼 매입을 시작했습니다. 예천군은 이달 십일부터 십이월 삼일까지 예천읍 백전농창 외 두 개소를 시작으로 열두 개 읍면을 순회하며 이천이십 년산 공공비축미 건조벼를 순차적으로 매입합니다. 관내 마흔세 개 수매장에서 건조벼 사천칠백팔십삼 톤을 매입할 예정이며 지난 시월 수매 완료한 산물벼 천백십칠 톤을 합쳐 올해 총 매입량은 오천구백 톤으로 매입 품종은 일품과 삼광 두 개 품종입니다. 공공비축미 출하 시 반드시 군에서 지급한 새 포장재를 사용해야 하며 벼 수분 함량은 십삼에서 십오 퍼센트 이내로 수준을 유지하고 정선, 품종 혼입금지, 중량 기준을 지켜야 높은 등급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매입 직후 사십 킬로그램의 포대당 중간 정산금 삼만 원을 우선 지급해 농가 가계 부담을 덜어주고 매입 가격은 통계청에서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전국 평균 산지 쌀값을 환산해 매입 가격이 확정된 후 연말에 정산 지급할 계획입니다. 군은 코로나십구 예방을 위해 매입 현장 종사자와 출하 농가 모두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했으며 손소독제 비치 등 사회적 거리두기 방역 지침을 철저히 준수하면서 매입을 진행할 방침입니다. 매입 현장을 방문한 김학동 군수는 여름철 긴 장마와 집중호우로 인해 병해충 발생이 증가하고 태풍으로 인한 도복, 백수 현상 등 생산량 감소로 어려움이 많았을 텐데 노고에 걸맞은 좋은 결과가 나오길 바란다며 농민들을 격려했습니다. 한편 군은 매입농가 출하 편의 제공과 생산비 절감, 소득 증대를 통해 건조벼 공공비축미 매입용 포대를 무상으로 공급했습니다. 또한 고령화, 일손 부족에 따른 사십 킬로그램 포대벼 운반 어려움을 해소하기 위해 톤백저울 쉰세 대, 정부 양곡 보관창고 문교체 사업 열 개소 지원 등 톤백벼 매입 기반을 확대했습니다. 세명일보TV 구예슬입니다.